오늘은 당신이 찾던 완벽한 조건의 그랜저IG 차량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험이력 영원에 주행거리는 단 삼만 킬로미터, 이보다 좋은 아이지 아마 없을걸요? 차량 정보 띄워드리겠습니다. 와, 그랜저IG 많이들 좋아하시는 차잖아요. 근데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차량 정말 드뭅니다. 게다가 성능 기록부 완벽하고 썬루프까지 천팔백구십구만 원이면 가격 메리트 정말 장난 아닌데요. 모두가 만족할 수밖에 없는 조건인 것 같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겠습니다.
와이티카.
전면 유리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본넷 부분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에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헤드램프는 백오십만 원 상당의 익스테리어 패키지 추가했기 때문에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이쁜 모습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요. 그리고 부분도 고지사항 없을 정도로 깨끗한 관리 상태에 보여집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와이티카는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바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프론트 펜더 깨끗하고요. 휠은 익스테리어 패키지 추가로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차 흠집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고요. 타이어는 미쉐린 타이어, 타이어 tread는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흠집이나 깨짐 보이지 않고요. 앞유리, 뒷유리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앞좌석에는 이중접합 차음유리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정숙성 기대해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앞도어, 뒷도어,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 단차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휠 부분 역시 주차 흠집 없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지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습니다. 리어 램프는 엘이디 리어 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쪽 리어 램프 역시 흠집 깨짐 없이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범퍼 하단부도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는 아니지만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이고요. 안쪽에는 한국의 대표 세단답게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까지 사용감 없이 깨끗하고요. 이 아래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타이어 리페어 키트 확인됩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컨디션 체크 이어가 보겠습니다. 쿼터 패널 깨끗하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 뒷도어, 앞도어도 좋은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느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 단차 없는 상태입니다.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깨끗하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쪽 휠 부분 주차 흠집 보이지 않고요. 타이어 tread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 차량답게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보여졌었는데요.
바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트는 브라운 시트 구성되어 있고요. 천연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아주 좋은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고급형 armrest 적용되어 있고요. 사용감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수납 공간 보여지고요. 유에스비 충전 단자랑 십이 볼트 시가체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앞쪽에도 수납 공간 두 군데 보이고요. 이쪽을 누르게 되면 이 구 컵홀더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에는 아주 선호도가 높은 백십만 원 상당의 파노라마 썬루프 적용되어 있습니다. 안 그래도 넓은 그랜저의 실내가 더욱더 넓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짧은 주행거리의 차량답게 일 열 공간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이 그랜저의 고급스러움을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후측방 충돌 경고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도 흠집이나 오염 보이지 않고요. 사용감도 보이지 않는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적용된 모습이고요. 조수석 시트 마찬가지로 흠집 오염 없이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삼 점 오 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적용된 모습이고요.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삼만 오천오백사십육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룸미러는 이씨엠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흠집 깨짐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으시면 되고요. 내비게이션은 팔 인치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에는 이쁜 아날로그 시계도 보여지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습니다. 센터 fascia의 각종 버튼들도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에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확인할 수 있고요. 프리미엄 등급이기 때문에 조수석에도 통풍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두 개 있고요. 나가서 마지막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와이티카.
이렇게 이 차량 전체적으로 모두 둘러봤는데요. 등록증과 성능지 먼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 와이티카는 직접 매입한 백 퍼센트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가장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외판 교환, 미세누유, 보험 이력까지 없는 올양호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저희 와이티카는 엔진오일 교환 서비스로 해드리기 때문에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차량 단돈 천팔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성능 기록 완벽하고 옵션 훌륭하고 주행거리까지 짧고 관리 상태도 아주 좋은데 가격까지 너무 좋네요. 뭘 더 바라겠습니까? 이런 게 바로 부담 없이 만족감을 채워주는 현실적인 데일리 카 아닐까요? 오늘 보신 이 차량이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와이티카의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